이렇게 하면 큰 추세는 끝까지 끌고 가면서 반전 신호에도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월가 트레이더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40만원, 최소증거금 14,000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글로벌 1,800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메타트레이더5와 함께 해외 증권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차트는 볼 줄 아는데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이 늘 헷갈린다는 거죠. 오늘은 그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두 개의 이동평균선, 5일선과 21선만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까지 애매하게 들어갔다가 물렸던 매매가 체계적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의 기본 개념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일정 기간 종가의 평균을 선으로 나타낸 겁니다. 가격의 잡음은 줄이고 큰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모든 트레이더가 참고하는 기본 도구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오늘 사용할 건 단 두 개입니다. 바로 5일선과 21선인데, 5일선은 최근 일주일간의 흐름, 단기 투자자들의 심리를 가장 민감하게 반영을 합니다. 21선은 약 한 달간의 흐름으로 기관이나 중기 투자자들이 중요하게 보는 기준선이에요. 이 두 선만 세팅해도 단기와 중기의 힘싸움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제 차트를 보면서 매수 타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 타점의 대표적인 신호는 바로 골든크로스입니다. 먼저 차트를 보시면 요 흰 색깔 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이고 노란 색깔 선이 5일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런데 단기선인 이 5일선이 21선을 아래에서 위로 돌파할 때 발생을 합니다. 의미는 되게 단순해요. 단기 매수세가 중기 매도세를 이기고 있다는 신호예요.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캔들이 이 두 이동평균선 위에서 이렇게 안착을 해야 진짜 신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선만 뚫고 다시 내려오면 가짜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거래량까지 동반이 된다면 이렇게 강한 추세로 이어질 확률이 훨씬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5일선이 21선을 위로 돌파하고 캔들이 그 위에 자리를 잡는 순간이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매도 타점은 데드 크로스예요. 이번에는 이 단기선인 5일선이 21선을 위에서 아래로 돌파했을 때 발생을 합니다. 이건 단기 매도세가 강해져서 중기 흐름까지 끌어내리고 있다는 의미예요. 마찬가지로 조건은 같습니다. 캔들이 두 이동평균선 아래에 눌려 있어야 신호가 강해지고 거래량까지 동반되면서 하락이 나온다면 더욱더 확실한 매도 시그널이 되는 겁니다. 즉 5일선이 21선을 하향 돌파하고 캔들이 그 밑에서 유지되는 순간이 매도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매수든 매도든 진입을 했다면 이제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매수 진입을 했을 때 캔들이 쭉 상승하지 못하고 20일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건 신호가 깨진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손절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캔들이 다시 21선 위로 올라가게 되면 손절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익절은 간단하게 가는 게 좋습니다. 가장 기본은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반대로 꺾이는 순간 일부를 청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추세를 계속 따라가다가 5일선이 21선을 하향 돌파할 때 나머지 전량을 청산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큰 추세는 끝까지 끌고 가면서 반전 신호에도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어디까지나 후행성 지표예요. 이미 발생한 가격을 반영하기 때문에 뉴스를 통한 급등락 같은 돌발 상황에서는 신호가 늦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횡보장에서는 신호가 무의미해요. 5일선과 21선이 이렇게 계속 교차를 하면서 golden cross, dead cross가 반복이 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박스권일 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거래량 그리고 추세의 강도까지 함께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딱 두 가지예요. 5일선이 21선을 돌파하고, 즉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캔들이 그 위에 안착을 했다면 매수 신호, 5일선이 21선을 하락 돌파하고, 즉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캔들이 그 밑에서 유지가 된다면 매도 시그널. 여기에 손절 익절 기준만 확실히 세워두면 불필요한 감정 매매를 줄이고 안정적인 매매 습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트레이딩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이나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는 더보기란의 고객센터를 참고해주세요. 직접 계좌 개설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더보기란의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월가 트레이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